이런 날씨엔 시간입니다. 동해안을 중심으로 많은 양의 눈이 내렸습니다. 기록적인 눈폭탄에 시설물 피해도 속출했는데요. 이번 폭설이 물기를 많이 머금은 무거운 습설이었기 때문에 피해가 더 컸다고 합니다. 그 성질에 따라 건설과 습설로 나뉘게 되는 눈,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건설은요, 일반적으로 영하 칠 도 이하의 혹한 속에서 내리는 눈으로 습기가 적고 가벼운 눈을 말합니다. 일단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건물 지붕이나 비닐하우스에 눈이 쌓이더라도 큰 피해가 발생하지 않는데요. 지난 이천십 년 일월 서울 이십오 점 팔 센티미터, 대관령 사십 점 일 센티미터, 춘천 이십구 점 삼 센티미터 등 기록적인 눈폭탄에도 시설물 피해가 적었던 것은 바로 이 건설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건설은 수분이 없기 때문에 잘 뭉쳐지지 않습니다. 따라서 눈 오는 날 추억거리인 눈사람을 만들기 어렵고요. 또 눈싸움을 하려면 이 양손에 따뜻한 열기를 희생해 눈을 녹이는 고통을 조금은 감수해야 합니다. 반면 스키장들은 오히려 이런 건설을 선호하는데요. 물기가 없기 때문에 스키나 스노보드에 잘 달라붙지 않고 잘 뭉쳐지지 않아서 딱딱하게 얼어붙지 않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습설은요, 영하 삼 도 이상의 비교적 높은 온도에서 만들어집니다. 건설의 눈결정이 앙상한 나뭇가지의 모양을 하고 있는데 반해 습설은 촘촘한 육각형 형태로 건설에 비해 거의 세 배가량 더 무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닐하우스 붕괴 등 시설물 피해가 상대적으로 매우 큰데요. 이번 폭설의 피해가 큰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이천사 년 삼월 폭설 때 천연 기념물인 정이품송의 나뭇가지를 부러뜨린 눈의 종류도 바로 이 습설이었습니다. 아이들이 눈사람을 만들 수도 있고 놀기는 좋지만 건설과는 다르게 스키장에서는 별로 반갑지 않은 눈입니다. 습설은 끈끈한 성질 때문에 스키 플레이트에 잘 달라붙는 등 미끄러짐이 좋지 않아 분위기를 내는 데는 좋아도 슬로프 설질에는 별 도움을 주지 못합니다. 또 눈이 딱딱하게 굳어버리면 부상의 위험성도 커지게 되고 스키장을 한껏 멋있게 해주는 슬로프 주변 울창한 나무를 부러뜨리기도 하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습설에 의해 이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는 눈을 최대한 빨리 치워야 하고요. 비닐하우스의 경우에는 내부 온도를 높여서 눈이 쌓이지 않게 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오늘은 건설과 습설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남은 겨울 기습적인 폭설이 언제 또 올지 모르는 만큼 종류를 확인하고 폭설에 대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날씨엔이었습니다.